저희 찬이네 자전거에 방문해 주시는 이유가 무엇인가요?
찬이네.
찬이네 오는 이유!
네.
일단 밥 먹을 때 생각난다. 여러모로 인생 사회에 나와서 이런 자전거가 이어준 저 찬이네 타이틀 자전거로 연결되다.
연결되다. 네.
이 모토에 정말 맞는 그런 매장인 것 같아서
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이거죠. 야, 난 판매했어. 나한테 돈을 줬어? 그럼 이게 아니라
네.
좀 더 친밀하게 긴밀하게 연결이 돼서 우리 인생 사는 얘기도 하고, 여기 오면 벌써 밤 4시 반이에요.
네.
제가 여기 1시에 왔거든요. 지금 1시에 와서 지금 3시간 넘게 지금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이걸 좀 찍어다, 이게 지금 예, 이 영상 이거 어디 어떻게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뭐 저는 뭐 결혼식 할 때 만약에 결혼식 하신다 사장님이 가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영상 편지.
모르겠어요. 그런 마음이 들어요. <laughs> 잘 모르겠어요. 왠지는 모르겠어요. 동실장 뭐 맛있는 거 먹고 싶다 용돈 줄 수 있어요. 왠지 모르겠어요. 주고 싶어요. 그 둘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예, 전 충분히 행복하니까요. 뭐 여러분들도 뭐 자전거 좋아하시면 찬이네 많이 오셔가지고 뭐 이것저것 물어보시고 상담도 해보시고 뭐 실력적인 면뿐만 아니라 워낙에 또 사람들도 좋고 하니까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좀 이런 인연들 소중하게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.
가자!